공격 시작까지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부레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오버워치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캐릭터는 또 정크랫입니다. 제가 할 줄 아는 캐릭터가 라인하르트, 토르비욘, 그리고 정크랫 이 세 개밖에 없는데 최근에는 정크랫만 주구장창 하고 있어요.
잠깐이나마 조용함을 즐겨야겠어요.
그 매력에 아주 푹 빠졌다는 얘기죠. 정크랫은 원래 수비형 챔프인데 오늘은 공격형 네, 정크랫으로 육십육 번 국도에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눈속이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자, 문이 열리고요. 그 다음에 지뢰를 이용해서 상대가 어딘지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바로 눈앞에 안 보이는 거 보니까 이 층에 있는 것 같은데요. 그쵸? 그쵸? 자, 이 층에서 네, 상대편 정크랫이 당구공을 날리고 있는데 이 층을 먼저 클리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당구공 날려주죠. 자, 로드호그가 이 층에 보이고 있는데 몸이 커서 잘 맞네요. 그쵸? 이게 당구공이 포물선으로 그리기 때문에 네, 제가 에임이 좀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이번엔 운 좋게 맞았네요. 자, 앞에 바스티온 있죠? 바스티온 짤짤이로 좀 끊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구공 발사. 당구공 상당히 많이 발사한 것 같은데 오십팔밖에 에너지 못 깎았어요. 자, 뒤쪽에 로드호그 이쪽에 있네요. 그쵸? 가까이 있을 때는 지뢰! 나이스 샷. 밑에 겐지랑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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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돌아오네요. 자, 메르시 뒤에 있는데 얘네들 포지션 이상하게 잡았죠? 자, 메르시 잡자. 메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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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강수월래 하고 있는 건데, 자, 여기 메르시 잡았죠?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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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편 다 <laughs> 우리 편 다 어디 갔어? 그리고 저 죽을 때 완전 날라갔어요. 자, 이쪽에서 한번 볼까요? 자, 궁게이지가 벌써 찼기 때문에 궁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자, 아, 아 젠장. 이 타이어가 작지 않고 크다 보니까 상대의 눈에 잘 띄어요. 자, 이 층에 바스티온이 있는데 이 층 바스티온 잘 끊어줘야 될 텐데. 아, 바스티온 이쪽으로 왔다.
영웅은 죽지 않아.
자, 겐지도 여기 있네요. 그쵸? 자, 좁은 공간에서는 <laughs> 제가 그 당구공 쏜 게 그 상대 겐지가 받아쳐가지고 우리 편 겐지 죽었어. 미안해, 당구공. 자, 이쪽에 겐지 또 있네요. 겐지 또 받아치기한테 우리 편 솔저. 미안해 솔저. 하지만 제가 겐지 끊었죠. 미안해. 이 당구공이 날아가는 속도가 있기 때문에 상대가 튕겨내기를 그 하는 그 순간에 네, 이미 당구공은 상대에게 날아가 있어요. <laughs> 미안하네요. 자, 일단은 좁은 곳에서는 골목대장이 맥크리라고 하지만 네, 정크랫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여기 바스티온이 있네요. 자, 바스티온은 좀 에너지가 좀 달았었나 봅니다. 자, 상대가 어디인지 볼까요? 밑에 메르시 혼자 떨어져 있는데 저러면 안 되죠. 자, 정크랫 어디인지 보입니다. 자, 정크랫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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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일 대일. 아, 내가 내, 내가 질 것 같아. 자, 여기 로드호그 있고 빨리 들어가. 아, 누가 누가 health, health pack 이미 먹었어. Heal pack 먹었어. 자, 에너지 채우고 궁 쓰도록 하죠. 자, 여기 안전하게 덫을 놓고, 저는 항상 덫을 놓고 이 궁을 쓰는 버릇이 있어요. 자, 이 바스티온은 안녕.
봉봉. 하지만 내 앞에 싸우고 있을 동안 아무도 화물을 끌고 있지 않았습니다. 라인하르트 우리 편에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나는데 어디 갔나요? 자, 뒤쪽에 로드호그 있는데 로드호그 당구공, 당구공 맞았어. 보통 제 그 당구공이 워낙 명중률이 낮아서 상대편 잘 못 맞추는데, 자, 저쪽에 뒤에 메르시 보이고요. 자, 사람들 부활해서 슬슬 오, 오고 있죠? 어, 화물을 너무 늦게 끌었어요. 자, 맞나 안 맞나 볼까요? 자, 맞았어. 오십칠 퍼센트나 깎았다, 피. 눈먼 당구공에 맞고 말았어요. 자, 이번에는 제가, 어, 상대가 오는 길목을 좀 차단을 해야겠습니다. 보통 이 위쪽 이 층에서 많이 오거든요. 자, 로드호그 있고요. 로드호그 이쪽에도 있네요. 자, 아이고, 아, 자, 로드호그 저를 무시하고 그냥 가는데 잘못된 선택이었습니다. 이런 당구공 백이십오라는, 이게 백이십오인가요?
영웅이여, 일어나.
백이십인가요? 네, 엄청난 딜을 가진. 야야야야야, 궁 쓴다, 궁 쓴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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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laughs> 겐지가 저보고 궁을 썼는데 제가 사라지니까 딴 데로 가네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개꿀. 자, 타이어 좀 굴려볼까요? 저는 게이지가 차면은 망설이지 않고 바로바로 타이어 씁니다. 자, 저쪽에서 좁은 공간에서 네, 당구공 날리고 있는데 피해주고, 여기 있네. 잘가. 열 명 연속 처치. 나이스 샷. 자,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자, 옆에 <laughs> 오른쪽에 네, 더 붙어 있었는데. 자, 저기 바스티온, 바스티온 앞쪽에. 아, 너무 멀고 멀어가지고 잘 안 맞아. 하지만 우리 편 리퍼가 처치를 해줬네요. 자, 이번에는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분명히 네, 이 층에 선점을 할 줄 알았습니다. 자, 당구공 던져보죠. 이번에는 좀 잘 맞는데? 네, 상대가 지금 궁을 쓰긴 했는데 이 당구공 데미지가 상당히 강력해가지고 네, 뽀겠습니다. 나이스 샷. 자, 밑에서 이상한 발소리가 들리는데 밑에 뭐가 있는 거죠?
영웅은 죽지 않아요.
자, 잠깐만, 잠깐만. 이쪽에 뭐 있던 것 같은데? 자, 로드호그, 로드호그. 자, 쇠사슬 범위 바깥에서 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잘못해서 잡히면 한순간이기 때문에. 저 여기 겐지 있었는데 겐지 럭키 샷. 자, 아, 저쪽에 포탑. 포탑도 네, 정크랫이 끊어줘야 되는 네, 방어 타워죠. 짤짤이로 하는데, 야, 다 맞고 있는 것 같은데? 짤짤이가 나는 안 맞고 상대방에게 피해를 줄 때 쓰는 거잖아요. 근데 너무 많이 맞았다. 에프피에스 게임이 초보다 보니까. 자, 상대편 이미 없네요. 자, 어, 잠깐만. 저기 뒤쪽에 메르시 뒷공문이 보인 것 같은데? 안녕 메르시, 반가워. 자, 화물이 거의 다 갔나요? 자, 밑에 겐지 있는데 나이스. 눈먼공에 맞았다.
상대편 겐지가 좀 못하는 것 같아요. 제가 하는 게임 자체가 엠엠알이 좀 낮기 때문에 네, 상대방의 레벨이 좀 낮은 편입니다. 저는 저보다 높은 레벨의 상대와 잘 매칭이 안 돼요. 제가 못해서 그런 겁니다. 로드호그, 아, 다행이다. 반응이 좀 느려요. 그러니까 엠엠알이 높은 게임과 낮은 게임을 하게 되면 어떤 느낌이냐면 막 상대방이 멀리서 쏘는데 다 맞고 막 헤드샷 맞고 그러는데 엠엠알이 낮은 데는 가까이 쏘도 잘 못 맞춰요. 자, 이쪽에 리퍼 있고, 아, 저기 표창 날라온다. 겐지가 여기 있는 거 알죠, 저? 아, 뭐야, 또, 또 때려. 아. 자, 에너지, 에너지부터 채우겠습니다. 뭐야, 아, 뒤에 메르시가 마침 있었어? Thank you very much. 자, 이쪽에서 날리면서, 자, 한 번씩 얻어 걸리죠, 그쵸? 저기 바스티온 보인다. 바스티온. 바스티온, 나이스 샷. 개꿀. 열다섯 명 연속 처치. 운이 좋다고밖에 말할 수가 없죠. 자, 굴려볼까요? 타이어. 여기 어디쯤 있을 것 같은데, 어, 뒤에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아유, 젠장. 이 리퍼가 있을 때 이 그 타이어를 바로 대놓고 하는 게 아니라 옆을 통해서 이렇게 기어 올라가서 네, 터트렸어야 되는 건데 잘못 썼네요. 자, 여기 꿀이죠. 이, 이 자리. 이 자리를 선점하는 게 괜찮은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가 정크랫이 숨을 곳, 야, 여기 베스트 바스티온, 바스티온, 바스티온 끝내 못 잡나요? 끝내 못 잡았네. 못 잡았어요. 자, 로드호그, 네, 뒤태가 보이는데 사랑스럽네요. 자, 제가 여기 있는 거 알죠? 네, 더시야 다시 놓으면 되는 거니까.
영웅은 죽지 않아.
자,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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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뭔가 보인다. 자, 밑에 없나요? 자, 위에서 봤는데 밑에 아무도 없는데, 네, 좀 딜을 하려고 했더니, 자, 당구공 들어오고 여기 부활시켰는데 부활시켰어요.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 젠장. 뒤로 갈 줄 알았는데, 네, 앞으로 온다. 에너지 먹고, 자, 저는 뒤로 도망가겠습니다. 좁은 곳으로 도망가야 제가 살 수 있거든요. 그렇죠. 뽀록샷. 당구공이 튕겨가지고 겐지한테 맞은 것 같죠. 저기 폭탄 날려서, 네, <laughs> 로드호그, 네, 궁 무력화시키고, 타이어 굴려볼까요? 타이어, 타이어 어딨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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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없냐? 아무도 없네. 우리 편이 다 처치했나 봅니다. 여기 뒤쪽에, 네, 망령화된 리퍼 있었는데 이렇게 승리를 했습니다. 자, 정크랫으로, 네, 공격에서 승리하기가 쉽지는 않은데, 네, 우리 편 애들이 잘해줘가지고 제가 활약할 수 있는 길이 있었네요. 자, 최고의 플레이 볼까요? 너거 부모 만수무강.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아이디가 왜 이래? 자, 이쪽에서, 네, 어, 질풍참 잘 썼고 또다시 잘 썼고요. 리퍼 있는데, 자, 자, 그 리퍼가 궁 쓸 때 바로, 네, 쓰기도 전에 먼저 이, 네, 튕겨내게 썼죠. 잘했네요, 아주. 자, 이렇게 공격 정크랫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공격으로 잘 활용될 수 있는데 상대방의 픽이나 이제 맵에 따라서, 네, 정크랫이 활약할 수 있는, 네, 여지가, 네, 좌우되니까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정크랫 해보세요. 정말 재밌습니다. 지금까지 부레옥잠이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